저는 남해안별신굿 정말 보고 싶었었는데요. 오늘 마침 남해안별신굿 한다 그래서 너무나 기대를 많이 안고 왔습니다.
김현숙 선생님의 남해별신굿을 우리 무천 문화연구소에서 이렇게 하게 되어서 열심히 잘 좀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중요무형문화재 제82-4호 남해안별신굿 전수조교 김현숙입니다. 남해안별신굿은 거제 지역에서 발생돼서 발전해왔던 굿입니다. 오늘 놀이할 것은 부정굿과 가망제석굿, 그리고 길닦기굿, 시황탄일 시석굿으로 진행됩니다. 오늘 오셔서 소원을 말해봐, 소원을 말하고 뜻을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소원도 함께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러혼을 정포 역술 정하야 나를 후려치고 날 당겨받아 상생계 전이며 마절제 산고 이요.
임금공심 절하주요 남산은 본이로다. 조선은 국이로다. 팔만은 사도세계 나래 도장 12날에 국도 12국이로다. 시어 제국이면 전라도장 53간 경상도장 71조 이러니 안가우면 안전도이 신하대도야 성원님 차도이 진주는 목사도이 거지부사도이 심전하던 도이로다 부전하던 도이로다. 서천국 사바세계 해동은 대한민국 북한 억지부정이면 중앙은 황지부정. 동네 안에 삼신재앙부정이야. 열이 부정이면 세체로는 받들어서 주버리면.
이어서 그 가망제석굿을 합니다. 그 가망제석굿은 그 여러분들의 조상님들을 위한 굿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가망은 여자신을 이야기하고요, 제석은 남자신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따로따로 이제 굿을 할 때 가망굿 따로 제석굿 따로도 하기도 하지만 보편적으로는 가망제석굿이라고 해서 같이 하게 됩니다.
날은 날대로 이 날 가지분 대로 신령 보시고 망신령 보시고 이요.
임금공신 절하주요. 남산은 본이로다. 조선은 국이로다. 팔만은 사도세계야. 나래 도장 12날에 국도 12국이로다. 시생국이년 전라도장 53간 경상도장 71조 이러니 한가위야 안전도인의 신하대도야. 청원은 전문도인 대구는 대도야 문갱이 도이로다. 예산이 도이로다. 어디다 어떤 분인가 모르겠습니다. 사랑과 행복하기로 기도드립니다. 소원 발언 드리오니 소원 송치하옵소서. 아이 소원치 소원이 빌리니 정성껏 많이 빌어달라고 이들어서 받들어서 옛날 옛적 듣던 소리 옛날 옛적 듣던 소리 정껏 반가워라.
어이 갈망할미가 즐겁지 않겠습니까? 어둥둥 북소리며 사면육각소리 맞춰서 불러주고 청해주니 반갑고도 즐거워라. 재성님도 모신다. 여기다 어서 어서 차례 차례 자차례로 여기다 나려온다. 우리 당산할미며 재성님 모시놨는데 어찌 재성놀이 한번 불러가야 되겠습니까? 재성놀이 한번 좀 불러갑시다. 오나 이여 오나리로다 오나리로다 이요 오나리야 놀고 노자 놀고 놀고 놀아보자. 푸른 재석이 놀고 있고 서방산신도 놀고 있다. 내가 지금 당선당입니다. 재석할 것이다. 조삼조삼 와서 본게나 이거 어쩌든지 사면육각 소리에 맞춰서 옛날 해적부터 굵게 듣고 굵게 듣고 뭉구조 소리다. 내가 기분이 우잔이 좋다. 단지 여기 내가 쪽까지 안 가도록 여기 자진해서 올라오셔가지고 엎드리시면 됩니다.
아가 산전에, 아가 산전에 이성이 되는 백낙청놈에게 행차를 하시면은 영두리 갱이 소쿠리를 빌려서 높은 데는 낮다든고 낮은 데는 높다든고 배인 가름 만들거니와 어열 신금일망제 서천세계 왕생극락 가시는 길에는 선우성 구성육각에 염불의 길을 닦아갑시다. 나모 성구 업 이배는 나나니라 나무 성구 업 이배는 나무에게 염불 길을 닦아 가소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
미타불
소원성지 발현이요.
아미타불
간 곳마다 온 곳마다 재수부라
미타불
산들어서 밭들어서
나무 아미타불
이들어서 주리다
나무 아미타불.
우리다 전승생이 고맙고 고맙습니다.
살 잡으세요. 신아 아이요 청근이야 청근아 아이야 아이 차례차례 자차례로 상자는 상자대로 중자는 중자대로 하자는 하자대로 말석은 말석대로 신우부 진제청에다 모시놓고 열에서 십제왕 불이나 자자이 들이다가 지부왕케이 바치시고 극락가리 극락가고 한생아리는 한생을 나옵시고 백운신정되어 가옵소서. 제2정강대왕님은 거대 사람인고 금강산 법성도사로서 30번 변화하여 옥항에 올라가 상직기 선신하니 상제명초가사 지부에 보내야 조제왕을 마련하여 천추만세를 유전하시고 맹호난 정태봉 시요원불은 정강열애시고 판관 육판관 동자 육동자 기왕은 일목기왕 사자일지월직 시직여왕 사자요 그 왕의 마인 소주란 신미 임신계유 갑술 어뢰생가정 아으 소조리 신이로구나. 아무래도 대신이야. 곱게 묻던 대신천왕 곱게 자시던 대신천왕 신괄 외칼 내실이던 대신 천랑 묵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예, 오랜만에 서울에 와서 공연을 하게 됐는데 오늘 우리 공연 참여해 주신 분들도 다 고맙고 오늘 와주신 관광객들도 너무 고맙습니다. 다른 기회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신 분들이 다 그 문화에 대한 의식, 전통에 대한 의식 이런 것들이 다 갖추신 분들이라 힘을 빌어, 그 힘에 빌어 이렇게 공연을 무사히 마쳤습니다.